배틀 로얄. 주의하라. 가스가 가까워진다. 안전지역으로 이동해.
원이 짜부됐네.
어,
헤이, 이거 필요해?
여기 진짜 아무도 안 오겠네.
이건 내가 쓰지.
그럼 오더라고. <laughs>
<laughs> 별로 인기 있을 거 아니잖아요.
교전 개시. 모든 목표를 제거하라. 목표 갱신. 위치를 확보하라.
뭐 없네. 저? 저 없죠? 우리 쪽에.
저거 없어요.
없는 것 같은데.
저격 소총을 찾았다.
탄탄총이다.
뭐야?
뭐 총소리가.
군수품 있어요.
굉장히 가까운데?
예.
아, 저 강 건너구나.
막 먹고 있습니다.
차, 차. 차 온다.
차? 어디?
아, 딴 데로 가네.
사운드, 사운드. 쉴드 깼어요. 잡았어요. 저격.
잡았어.
멋지지 않아요? 저격으로.
잡았어.
쉴드 깨고, 잡고.
잡아버렸어.
아, 이번 판은 잘 뽑았네. 제 이제 그럴 거 아니에요. 정말 저거 핵이라고. <laughs>
<laughs>
아, 이거 좋네, 저격 이거. 확실히 고배율이 좋긴 좋네요.
먹으러 갑시다.
이거 어디서 쏘는 건데 안 비린다, 이거.
여기 산탄총이다. 여기 방어구가 있다.
아, 여기구나. 찾았다. 형님 죽었다.
정찰 정보 확보 완료. 잘했다.
아, 아깝다. 그만 써요.
움직임 포착!
당연하.
좀 전건 취소.
여기 런처다.
컷 있어.
퀘스트 어떻게 하러 갈까요?
퀘스트가 메말랐다.
가려면 여기로 가야 되는데.
헤이, 이거 필요해?
그 적 많아요, 아까 전에. 저격 계속 쏘고 있었는데. 두 파티 싸고 있는 거. 총 날라온다.
현 위치로 가스 접근 중.
저거 어디? 그
일단 일로 가죠.
표시 지역으로 간다.
지나가다 저기 총알 좀 떨어뜨려주세요. 저격. 찍어주세요.
아, 구수품 쓸게요.
예.
방공격 취소하지. 가자.
갑니다. 아침 6분 부활할 수 있나요? 군수가 떨어질 시간이 됐는데.
저격 소총을 찾았다.
어떨까?
받아봐라.
안전지대라고 안심하지 마.
그 소음이 안 달려있죠?
언제 생각할지 모른다.
아, 안 달려있, 응?
접근 중이다.
맞죠?
달려있는 건가?
달려있는 게 좋던데.
총 어떻게 보죠, 이거?
예?
총 어떻게 보죠?
형, 그 모양 다, 앞 모양 보면 되잖아요. 그냥. 모양 보고.
그냥 버릴게.
괜찮아요, 괜찮아요.
돈 남으면 한 3,000원만 주세요.
부활 사격은,
안 달려있네.
노랭킹이 남겠네.
이게 달려있네. 끝.
저격소총이야.
응.
아, 이거는 제가 아까 쓰던 거.
좋은 거 쓰셨지, 아까 전에 저격이. 아, 있네, 달려있네, 요거.
여기 돈이다.
비상구면 요거.
적 확산탄 공습이다.
확산탄!
확산타, 확산타!
확산탄! 확산탄! 확산탄!
누가 봤나 보다.
저 위치 봤죠, 위치? 날라오는 위치 저쪽 있어요.
네. 저쪽 방향.
<laughs> 존나 웃기네. <laughs>
하는 중.
나 500원만요.
멀리 있는 네.
찾았어요. 여기.
움직인다.
머리 맞네, 이리 봐라.
적 헬기다.
잡았어요, 한번.
움직여 포착!
이 집안에.
잠깐, 그냥 무시해.
네, 봤어요.
난 보이질 않아.
이 집안에 있어요, 집안에.
있어요.
에이, 알았어.
뒤로 뺐어요. 뒤로 뺐어요.
갑시다, 그럼.
아마 한 놈 죽여서 뺐을 거예요, 저거.
오, 뭐야, 근처에 있어.
근처 또 왔어요.
근처에?
어.
클레이모어 설치 중.
상공의 아군 무인 정찰기다.
빼야겠다.
레이더 탐지 개시.
다른 팀이네요. 쟤네들 먼저 정리해야 될 겁니다.
네.
쟤네들 누구랑 싸우노, 이거.
야, 이건 교란이고.
저기 교란이야.
일단 뒤잡으러 갑니다.
오케이. 봤어요. 여기.
움직여 포착!
여기.
움직여 포착!
한 놈 잡았고요.
감히 날 때려?
하나 더, 하나 더, 하나 더.
팀 전멸, 팀 전멸. 다 잡았어요.
뭐야, 뒤로 뺀 게 아니구나.
예. 아까 쟤네랑 다른 팀이죠? 아까 우리 내 저기, 저?
다른 팀, 다른 팀.
응, 다른 팀, 다른 팀.
<coughs>
갑시다.
예?
가야죠.
아, 예, 예.
가자.
무장 투하가 접근 중이다.
무장 떨어졌다. 아유, 먹었어, 우리.
항상 먹으면 따로. <laughs>
가스가 가까워진다. 안전 지역으로 가.
뒤에 있는 애들 먹으러 올 수 있어요.
입장 하나.
상자 위치 확인.
우리 거밖에 없어요. 아,
아,
당장 확보해.
아니구나.
하나요?
아, 이번 판은 그래도 저격으로 재미 좀 보네. 벌써 딜 1200 했어요. 와. 킬은 작은데.
다음 목표를 확인했다.
아우, 코야.
목표가 갱신되었다. 다음 지역으로 이동하라. 모든 보급 상자 확인 완료. 잘했다. 목표 갱신. 위치를 확보하라.
위치 나쁘지 않네.
가스가 온다.
가죠. 정찰 먹으러.
안전지대라고 안심하지 마. 언제 습격할지 모른다.
어, 문 열린 소리. 우리죠?
네,
우리예요.
방 안 뜨고, 일단.
상공의 적 무인 정찰기. 정찰 정보 확보 완료.
제가 두 개 살 테니까 한 번만, 한 개만.
주 목표를 완수했다.
뭘요?
무인 정찰.
아, 소리, 앞에 소리.
주황핑 적.
예.
상공의 적 무인 정찰기.
올라갈까?
필요한 거 있으면 말해.
이게 바로 씁니다, 저는 그냥.
쓰면 따라 쓸게요.
상공의 아군 무인 정찰기다.
나 하나.
레이더 탐지 개시.
떴어요. 위치 확인하세요, 유령.
지금 가야 될 데가 여기니까 여기 4명.
이동 중.
예.
필요한 거 있으면 말해.
그럼 그쪽 소지로 갈까요, 저쪽?
잠깐, 그냥 무시해.
예.
잠깐만, 저거 먹고 가야 되겠네.
이거 안 먹어요? 아, 이거 방패.
아니, 요거 먹고 가야죠.
여기 방패 포탑이다.
상공의 적 무인 정찰기.
바로 먹고 갈게, 붙을게요.
상공의 적 무인 정찰기.
갑니다.
저 적 딱
쟤네들이, 아, 오케이.
혈색전 목표 발견.
찍혔다.
처리하라.
4명이에요.
상공의 적 무인 정찰기.
아, 낙하산 뭐야? 다른 팀이랑 싸우기도 하네.
조금 멀어요, 저. 잠깐만 가고 있어요.
상공의 적 무인 정찰기.
빠졌어! 아시아까지!
하나 팀 하나 전멸.
팀전멸.
나이스.
팀 하나 전멸.
적을 살펴야 한다.
하나 더 있을 수 없네?
정찰기 보내!
또 바로 씁니다, 저. 한 개 더 있으신 분.
저 썼어요.
저 방금 하나 썼어요, 저도.
얘들 없어요.
가스가 가까워진다. 안전 지역으로 가.
됐죠.
상공의 아군 무인 정찰기다.
빨리 하게.
거긴 끝났고.
레이더 탐지 개시.
다음 거 먹습니다, 요거 또. 이거.
네.
또 먹어요.
상공의 적 무인 정찰기.
얘네 쓸죠?
현상금 목표 발견.
둘이 잡혔네요. 얘네 둘이.
처리하라.
뒤에 두 놈.
고고고.
나도 사고.
하나 낙하산.
하나 나왔어요.
하나 쓰러져.
나이스. 하고 있어요, 저희. 조금 멀어요.
상공의 아군 무인 정찰기다. 레이더 탐지 개시.
아, 쓰러졌고.
상공의 적 무인 정찰기.
조심.
끝, 끝.
마무리.
현상금 목표를
나이스.
끝, 끝.
제압했다. 잘했어.
이어서 또 바로 또 살게요.
네, 또 사요.
이거, 이렇게 하는 방식이 전에 클님 얘기해줬던 거. 한국인이나 할 때. 계속 제도 소환하면서 퀘스트 하는 거. 요렇게 해서 2등 했어요.
헤이, 이거 필요해?
저 샀어요. 하나.
제가 그거 볼게요.
나 하나 살게요. 하나 쓰세요.
예. 어차피 돈 남으니까 계속 쓰면 돼요.
아, 돈 남으니까.
상공의 아군 무인 정찰기다.
먼저.
레이더 탐지 개시. 상공의 적 무인 정찰기.
들고 다니세요, 나머지는.
이거 사고,
가스 접근 중이다.
한 개는 들고 다니세요. 예.
상공의 적 무인 정찰기.
여기 하나.
이쪽으로 간다.
네. 우리 뒤쪽에도 하나.
지금 일로 가네요.
오네요, 오네요.
이쪽으로 간다.
조심하고. 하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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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늘이네.
하나.
끝, 끝, 끝. 제 끝.
다른 놈.
아, 조심.
이거 하나 써줄 수 있나? 못 쓰나?
상공의 적 무인 정찰기.
뭉쳐야 될 것 같아요, 저희 조금.
뭉치죠.
클리님 쪽으로.
뭐야. 여기 위에도 하나 있는데?
상공의 적 무인 정찰기.
여기 공중에 하나 떠 있어요, 저거.
적 발견!
상공의 아군 무인 정찰기다.
저 잡을게, 제가 잡을게요, 저거.
레이더 탐지 개시.
일부러.
쟤는 못 잡고.
상공의 적 무인 정찰기.
쟤 날려 보내고. 붙여, 붙여, 붙여. 떨어져 있다.
적팀이 위치를 추적 중이다. 집중해.
우리 추적.
저예요.
또 써주세요. 그러면 또 쓰죠.
네.
정찰이 필요하다.
무기 바꿔야 되겠다.
공중 지원 요청.
저도 하나 썼어요.
나 하나 썼어요.
저도 썼어요. 붙는 애들 잘 봐.
지금 제일 가까운 애들 얘네들.
이쪽으로 간다.
온다. 저, 요, 온다. 얘네들하고, 얘네들
응.
음.
맞이하러 갑니다.
왔어요. 중앙선 앞에.
쓰러짐.
한 놈 더. 뒤에 있는 거 보이죠?
확킬.
우리 이 방향에서 저격.
여기도 하나.
붙어요, 쟤네.
와, 얘 자나시 잘 쏜다.
자, 쉴드 깼고. 쉴드 깼고요. 앞에, 우리 쪽, 조금만 더 들어.
들어와요.
아예 들어오고.
수류탄 필요해.
여기 안에 있어요?
밖에 살렸어, 밖에 살렸어. 밖에 살렸어요?
일어나!
상공의 아군 무인 정찰기다.
이거 돌고 있어요.
레이더 탐지 개시. 상공의 적 무인 정찰기.
뭐야, 어디야?
밖에 있어요, 밖에. 네.
적을 살펴야 한다. 정찰기 보내!
아군이 군락에 있다.
아니, 우리 거 아니었나?
아군이 전투에 복귀한다.
그거 C4,
아군이 군락에 있다.
나 우리 건 줄 알았어.
클레모어 해킹 당했어, 해킹.
아군이 전장에 복귀한다. 대기하라.
아,
아군이 군락에 있다. 싸움에서 이기면 복귀할 거다. 상공의 적 무인 정찰기.
정리 다 됐어요, 혹시 거기?
네, 다 됐어요.
클린 돈 좀 주세요. 부활 좀 사게, 우리.
아군이 작전 지역에 합류한다.
지금, 일로 와요.
왔어요, 저 왔어요. 뒤에 있어요. 무기 좀 바꾸고.
지금 가스 와요. 무기 먹으러 못 가.
네.
빨리, 빨리, 이거 먹고 다 드세요.
장비 못 먹겠다.
아이씨, 못 올라가네.
상공의 아군 무인 정찰기다.
가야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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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야돼.
레이더 탐지 개시.
가고 있어요, 가고 있어요. 달리고 있어요. 별로 안 넘어가져요.
아, 이런.
별로.
<laughs>
어차피 뭐 별로 안 멀잖아요.
길 쪽에 하나 있는데, 뭐가?
이제 주유소로.
표시 지역으로 간다.
상공의 적 무인 정찰기.
네. 실제로 안 샀네요.
당분간 조용하겠군.
여기 방어구가 있다. 여기 돌격 소총.
가스가 가까워진다. 새 안전지역으로 가. 상공의 적 무인 정찰기.
상점은 한 번 더 뒤에 있어요, 혹시 우리?
현재 25명 남았다.
에?
상점 뒤에 한 번 더 있나?
무장 투하가 접근 중이다.
아, 한 번 뒤에 더 되겠네.
방패 폭탄 배치 완료.
아, 이거 안 되겠다.
아까 이 건물에 애들이 있었던 거 알죠?
표시 지역으로 간다.
상공의 적 무인 정찰기.
저기 있다, 저기.
뜨네요. 총 안 쓸게요. 들어가야 되는데. 그 미리 돈 나눠서 지금 그거 뭐고 부활 살 수 있게 하는 게 안 나아요.
여기 상점이 있어요?
아니.
내렸어요, 앞에.
여기 일로 와요.
현금이 좀 있는데. 적 발견.
잡았어요. 팀 전멸.
가스 접근 중.
씁니다.
아군 무인 정찰기다.
야, 너무 많다, 주변에.
레이더. 상공의 적 무인 정찰기.
우리 쪽.
아니야, 우리 쪽 아니야. 확산타 우리 쪽 아니야.
여기 돈.
나 죽겠는데?
부활 살릴 사람 넣으세요.
상공의 적 무인 정찰기.
<laughs> 복순이 앞에 마태 맞았어.
아이, 뭐야. 앞에 맞았네.
요거 돈. 안 먹고 하시네, 왜. 나 일단 붙어서 갈게요.
버텨. 괜찮을 거야.
적 확산탄 공습이다. 피해.
거기서. 조심.
뭐야. 안에 있네, 안에 있어.
이 안에 있어요.
아,
아, 씨, 확산.
아, 진짜 왜 하필 파마스여가지고.
어? 아, 씨, 나 살 수 있나? 나 갈 수 있나?
할 수 있을 때? 뛰면 됐어.
창고 1층에 하나 있어요.
예, 봤어요. 위에도 있고, 옆에도 있고.
저 왼쪽에도 있네. 저 죽은데.
예. 유령부터 달고. 무기 달고.
장갑 사고.
살릴까요?
아니, 장갑 사요. 지금 살려도 바로 그 발소리, 발소리.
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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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 뭐야, 얘.
이거 뭐야?
심지어
<laughs>
너무 일찍 나오신 거 아니야?
왜, 벌써.
응, 응.
제가 다 죽이는 것 같아요.
아, <laughs>
25위 안에 들었다.
너무 일찍 나왔나 보다. 이거. 방독면이 없어서.
다시 돌아올 거다.
하면.